반갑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하는 제사 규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광야에서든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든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사의 방식과 절차는 하나님의 지시와 규례를 따라야 합니다. 이러한 규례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거주하는 이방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난 양식을 먹게 될 때 첫 소산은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이는 첫 열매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행위로서 거제로 바쳐진 제물은 제사장의 몫이 됩니다. 우리가 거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잘 안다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첫 열매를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이 연약하기에 실수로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실수로 죄를 지은 경우 반드시 일정한 절차에 따라서 그 죄를 해결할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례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거주하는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십니다. 비록 실수로 죄를 지었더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죄인 줄 알면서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 경우는 속죄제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율법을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은 하나님을 훼방하는 죄악입니다. 하나님 뜻을 따라 살려 했지만 연약해서 실수하는 경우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면서도 악한 동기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다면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나의 모습은 어떠한지를 좀 돌아보고 늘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죄를 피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힘과 능력을 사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 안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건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길쌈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이 꽃만 못하였네. 아궁 속에 던질 풀도 귀 피시거든 사랑하는 너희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미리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 내일 알아. 오늘 고생 족하다. 아궁 속에 던질 풀도 귀 피시거든 사랑하는 너희들을 입히시지 않으랴.